아무리 판사라고 해도 마음대로 판단해도 되냐, 여러분들이 의구심을 가질 수 있잖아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럴 수 있습니다. 정말이지 판사님은 자신의 마음대로 그냥 판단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렇게 해도 되도록 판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제가 하나씩 말씀드려 볼게요. 민사소송에 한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판사가 마음대로 판단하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 그렇게 하느냐? 첫 번째 사례, 신체 감정 결과가 두 가지 이상 나왔을 때 판사는 아무거나 채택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유명한 대법원 판례 때문에 그렇거든요. 제가 그 판례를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노동능력 상실률을 정하기 위한 보조자료의 하나인 의학적 신체기능 장애율 및 그에 대한 감정인의 감정 결과 등은 사실인정에 관하여 특별한 지식과 경험, 통계치 등을 요하는 경우에 법관이 이용하는 참고자료에 불과하다. 동일한 사실관계에 관하여 일치하지 않는 수개의 자료가 있을 때 법관이 그 하나에 의거하여 사실을 인정하거나 이를 종합하여 사실을 인정하는 것은 경험칙 또는 논리법칙에 위배되지 않는 한 적법하다라고 하면서 대법원 판례를 제시를 합니다. 쉽게 말하면 판사는요, 의사의 감정 결과라고 하더라도요, 판사가 생각하는 타당한 이유만 있다면요, 어느 것을 채택하든지 그건 판사 마음이라는 거예요. 엄청난 재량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판사의 영향력이 거의 절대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판사가 마음대로 판단하는 것을 볼 수 있는 두 번째 사례는요, 형사사건이 있었고요. 그 이후에 민사사건이 있는 경우에 판사가 앞의 사건을 완전히 무시하는 그런 판단을 볼 수가 있습니다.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이미 판결이 있었다고 하더라도요, 그때 제시된 증거가 지금 제시되는 증거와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른 판결이 나올 수도 있는 건데요. 실무적으로는 형사에서 확정 판결이 나버리고 나면요, 피해자가 가해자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하면 그게 대부분 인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말이지 간혹 가다가 이상한 판사님을 만나면 말도 안 되는 논리로 그냥 원고 청구를 기각해버리기도 하거든요. 어떤 판례를 들이대면서 판결하냐? 바로 이 판결인데요. 민사재판에 있어서 이와 관련된 다른 민형사사건 등의 확정 판결에서 인정된 사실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유력한 증거자료가 되는 것이나 당해 민사재판에서 제출된 다른 증거 내용에 비추어 관련 민형사사건의 확정 판결에서의 사실 판단을 그대로 채용하기 어렵다고 인정될 경우에는 이를 배척할 수 있고, 이 경우에 배척하는 구체적인 이유를 일일이 설시할 필요는 없다라고 하면서 아예 왜 그런지에 대한 이유 자체도 말할 필요가 없다라고 판례가 형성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판사 마음대로 해도 된다라고 대법원에서 판례를 형성시켜 놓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심지어 민사소송법에서 정한 절대적인 상고 이유 자체도 판사들은 다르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민사소송법 제424조 제1항 제6호 소정에 절대적 상고 이유인 판결의 이유를 명시하지 아니한 경우라 함은 판결의 이유를 전혀 기재하지 아니하거나 이유의 일부를 빠뜨리는 경우 또는 이유의 어느 부분이 명확하지 아니하여 법원이 어떻게 사실을 인정하고 법규를 해석, 적용하여 주문에 이르렀는지가 불명확한 경우를 일컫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요. 따라서 판결 이후에 주문에 이르게 된 경위가 명확히 표시되어 있는 이상 당사자의 주장을 판단하지 아니하였다는 사정만으로 판결의 이유를 명시하지 아니한 잘못이 있다고 할 수 없고, 당사자의 주장이나 항변에 관한 판단은 반드시 명시적으로만 하여야 하는 것이 아니고 묵시적인 방법이나 간접적인 방법으로도 할 수 있다 라고 대법원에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판사가 내가 말 안 해도 알지? 라는 식으로 판결문을 적어도 결론에 이른 과정만 명확하게 알 수 있으면 문제없는 판결이다 라고 대법원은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억울하다고 하면서 저에게 상담 요청을 주실 때 그 판결문들을 자세히 보면 이런 판례들을 판결문 중간중간에 집어넣어 놓으면서 정말이지 판사님 마음대로 판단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자, 판사님이 정말 마음대로 판단하는 것을 볼 수 있는 마지막 세 번째 사례는요, 불법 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를 하면서 정신적 손해, 순수한 위자료만 청구하는 경우입니다. 대법원은 뭐라고 보고 있냐면요, 불법 행위로 입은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 액수에 관하여는 사실심 법원이 제반 사정을 참작하여 그 직권에 속하는 재량에 의하여 이를 확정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즉 위자료의 수준은요, 사실심 법원의 직권에 속하는 재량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저런 이유를 대면서 위자료 1억을 청구한다고 하더라도 판사가 제반 사정을 고려했을 때 위자료 100만 원이면 충분하다라는 식으로 판단을 해버리면 다툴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판결을 받으면 억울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 보면 공공연히 누군가가 나에게 심한 욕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욕죄 처벌을 받았어요. 내가 정신적 손해로 500만 원을 청구했다고 하더라도 판사가 50만 원만 인정하면 판사의 1심 판결이 거의 최종적인 판단처럼 여겨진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항소심 판사로서는 1심 판사가 판단한 것을 안 바꾸려고 할 거고요. 그리고 애당초 위자료 자체가 판사의 재량에 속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무리하게 바꿔주지 않아도 상고 이유 자체가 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다른 판사가 그걸 바꾸는 일도 없을 거란 얘기죠. 그래서 순수한 위자료를 청구하는 소송에서는 1심 판사의 판단이 거의 절대적인 것처럼 취급된다는 그런 문제점이 존재하는 겁니다. 자, 이제는요, 이런 각각의 사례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두 개 이상의 다른 감정 결과가 나왔다라고 하면요, 여러분들은 나에게 유리한 감정 결과가 왜 올바른 감정 결과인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보충하는 자료를 내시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의학 관련 논문이 있다면 그 논문을 제시하는 것도 좋고요. 다른 권위 있는 의사의 소견이 있다면 그 소견서를 제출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판사님의 독단적인 감정 의견 채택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가이드를 하는 게 필요한 거죠. 두 번째, 형사 판결에서 나에게 유리한 판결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혹은 민사 판결에서 나에게 유리한 판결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판사님이 나에 대해서 비우호적으로 나온다 라고 느껴진다면요. 그때는 이미 이루어진 그 판결과 지금 소송하는 이 시점 사이에 다른 특별한 일이 이 사이에 발생하지 않았다고 주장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면 기존 판결을 바꿔야 할 만한 이유를 찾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기존에 판단한 사실관계를 기초로 해서 판결을 내려달라고 강하게 주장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만약에 관련된 형사사건에서 제출된 자료들을 다 보고 싶다면 여러분들은 문서송부 촉탁을 한 다음에 공판조서에 피고인이 공소사실을 인정합니다, 반성합니다 라고 하는 내용이 적혀 있다면요. 그런 부분을 가지고 와서 증거로 제출하는 것도 여러분의 소송에 도움이 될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정신적 손해만을 청구하는 사건에서 1심에서 말도 안 되게 불리한 판결이 나왔다라고 하면요. 여러분들은 판결문을 꼼꼼히 보시고요. 최대한 공약할 수 있는 게 있으면 그 부분을 공약하시는 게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위자료를 청구하긴 했지만 실제로 들어간 정신과 치료비가 얼마 되지 않아서 청구하지 않았던 사실이 있다면요. 그 치료기간이 길었다는 거, 그리고 치료비도 이 정도 나왔다라는 것을 제출하면서 위자료 수준을 바꿔달라고 주장해 보는 것은 가능할 거예요. 그리고 가해 행위로 인해서 내가 장애를 입었다면 1심 판단에서 잘못된 장애율 판단을 기초로 해서 위자료의 수준도 낮게 책정이 되었다고 하면요. 여러분들은 장애율 자체가 바뀌기 때문에 위자료도 바뀌어야 됩니다 라고 하면서 항소심에서 신체감정, 재감정 등을 신청해서 다툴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 외에도 판사님들은 마음만 먹으면 정말이지 한쪽에 불리한 판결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차용할 수 있는 논리도 많고요. 가져다 쓸 수 있는 판례도 산적해 있습니다. 그래서 판사님들은 입맛대로 판결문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민사소송을 나가셨는데 첫 길부터 내가 불리하다라고 직감적으로 느끼시면요. 절대로 끝까지 그대로 그냥 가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소송에 관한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변호사가 붙으면요. 그 결과 자체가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변호사 비용을 너무 아끼려고 하지 마시고 적절하게 변호사를 선임해서 진행하실 것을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민사소송을 하고 싶고 변호사 선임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언제든지 제 사무실에 상담문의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김주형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